할렐루야. 아, 봄에 꽃들이 피어나는, 꽃들이 눈 뜨는 계절입니다. 어, 해마다 조금 꽃이 빠르게 아, 피었습니다. 에, 봄은 만물이 눈을 뜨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봄이라고 이름 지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새롭게 본다는 거죠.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가끔 이렇게 눈 뜨는 경험을 합니다. 인생의 큰 역경이나 아픔, 특별한 사건을 겪고 나면 인생에 대해서 눈이 열리고 또 마음이 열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과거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깨닫게 되죠. 소위 개안의 경험입니다. 눈 뜨는 경험. 하나님 쓰신 인물들을 관찰해 보면 그들은 모두 다 한두 번씩 이렇게 인생을 눈 뜨는 경험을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한국 교회사에 획을 그은 유명한 목회자입니다. 원래는 동네 깡패였습니다. 유명한 깡패였어요. 청년 시절에. 어느 날 술 마시고 동네에 들어갔다가 한 아낙네가 빨래하는 것을 보았어요. 개울에서. 그래서 독에다가 빨래를 담아놓고 빨래를 하고 있는데 심술이 나서 돌을 들여서 그 독을 향해서 던졌어요. 독이 퍽 하고 깨져버렸습니다. 다 해놓은 빨래가 막 썰어졌으니까 얼마나 여자가 놀랐겠습니까? 근데 신기하게도 이 여자가 욕을 하거나 화를 내지 않고 빤히 쳐다보더니, 김익두 목사를 쳐다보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빨래를 들고 집으로 가는 거예요. 희한하다. 그래서 집을 따라가 보았죠. 집에 도착해서 사실대로 말하면 될 텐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그만 실수로 독을 깨뜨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시어머니가 이 며느리를 꾸짖지도 않고 야단치지 않고 다신 데는 없냐 이렇게 묻는 게 아닙니까? 며느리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말하니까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김익두 목사는, 젊은 청년 김익두는 이 말을 듣고 그냥 술이 깨, 확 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껏 살아왔던 자신의 삶이 잘못된 모습이 그냥 보이기 시작했어요. 내 모습이 보인 거죠. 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삶으로 말미암아 눈 뜨는 경험을 한 거예요.
그날 저녁이 마침 수요일이어서 두 사람을 따라서 교회 뒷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렸어요. 그날 성령께서 물붓듯 은혜를 청년 김익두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청년 김익두는 지난 모든 삶을 회개하고 삼 개월 동안 성경만 읽었다고 합니다. 곧 그는 훌륭한 집사가 되었고 훗날 한국교회사에 기억되는 부흥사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평생 허랑방탕하던 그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충격을 받고 영적인 눈뜸, 새로운 봄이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 교단의 태두신 장군 김재준 목사님도 스물 이십 대 때 천구백이십사 년도 승동교회에서 이 바로 김익두 목사의 부흥회에 참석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 체험을 하셔요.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거듭나는 성령 체험을 하십니다. 영적인 눈을 뜬 거예요. 그래서 고백하기를 그 이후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았고 나는 기도의 욕심쟁이가 되었고 영의 사람이 되었다고 고백하십니다. 이렇게 각각 중요한 사건들이 있겠지만 각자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일 것입니다. 그 중요한 사건을 보고도 우리 눈이 열리지 않는다면 우린 참으로 이 세상 누구보다도 불쌍한 사람들일 거예요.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칠 장에 한마디로 총명한 자를 경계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이 말씀은 참으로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 배우지만 미련한 자는 중요한 사건이 자기에게 닥쳐도 교훈을 얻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십자가 사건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사복음서에 다 등장합니다. 사복음서 각기 이 사건을 다른 관점으로 조명을 해요. 약간씩 좀 다른 관점이 있어요. 근데 왜 네 번씩이나 반복해서 십자가 사건을 비슷비슷한 것을 또 말하는 것일까? 이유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뜨이기를 바라기, 바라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요한이 묘사한 십자가 사건을 또 우리가 자세히 살피면서 우리의 눈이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은 우선 갈보리에 모여있던 수많은 사람들, 군상들의 모습을 기록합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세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우린 그 세 부류의 사람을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은 빌라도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사 절 이하에는 이렇게 보는데 사 절, 육 절, 십 절, 십이 절, 십육 절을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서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로 찾지 못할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십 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같이 읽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요한이 여기서 묘사하는 빌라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그는 지금 예수를 풀어주려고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어요. 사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빌라도가 적어도 일곱 번 정도를 예수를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빌라도의 아내가 그에게 전날 밤에 일어났던 불길한 꿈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남편 아침에 나갈 때 당신 내가 잠자리 꿈이 좀 불길해. 오늘 예수란 사람 심판하게 되면 그 사람한테 해를 가하면 안 될 것 같아. 꿈이 예사로운 꿈이 아니야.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빌라도는 또 뭔가 깨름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고, 실제로 빌라도가 볼 때 예수님에게 로마법의 실정법에 해당되는 잘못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민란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을 보고 결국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맙니다. 민란이 터지면 총독이란 것은 로마의 대리 실권자이기 때문에, 섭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끄러우면 로마에서 소환할 수도 있고 점수가 깎이는 거죠. 유대가 시끄러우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예수를 그럼 못 박아라. 자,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 빌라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분명 예수가 죄가 없는 걸 알았어요. 인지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할 만한 어떤 일도 행하지 않았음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유다를 다스리는 책임자 총독으로서 당연히 죄 없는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지 말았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예수를 내어주고 맙니다. 그 이유가 뭐죠? 마태복음 이렇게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비겁함이죠. 이유는 다름 아닌 자신의 이해관계, 유익 때문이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는 알았는데 자신이 누리는 지위와 유익을 지키기 위해서 정의와 공의를 포기해버렸습니다. 이것이 요한이 그린 빌라도의 모습입니다. 얼마 후 빌라도는 결국은 얼마 안 돼서 십자가 사건 후에 로마 총독 디베리우스에게 황제의 면책을 당해 당해서 유배되게 되는데 거기서 자살하죠. 비참하게 인생을 끝내고 말죠. 요한이 두 번째로 주목한 사람들을 기록한 사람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 말씀을 대언해 백성들을 가르치고 또 백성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희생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직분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본문에 등장하는 제사장들은 증오의 화신 같아요. 그들은 한 사람 죽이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들은 교묘한 대중선동술을 써서 군중들을 선동합니다. 혼자서는 그 일을 할 수 없음을 알고 자기뿐만 아니라 동료 제사장들과 그 집에 일하는 모든 식송들을 식송들 군중들 가운데 심어두었어요. 그래서 여기 요소요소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외치면서 군중들을 선동했습니다. 예수가 예루살렘 입성할 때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를 환영했던 동일한 그 무리들을 선동한 거예요. 십오 절입니다. 저희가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가로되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자, 유대인과 제사장들이 평소에 로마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고 미워했거든요. 특별히 가이사 왕제를 미워했어요. 하나님 외에 왕이 어디 있어요? 그들 생각할 때 왕이 지가 황, 지가 왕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왕이 없잖아요. 가이사를 인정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그들은 우리에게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습니다 라고 외치는 거예요. 요한은 이, 이들의 이 이율 배반과 이 모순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요한이 기록한 세 번째 부류 주목한 분은 군중들입니다. 이들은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앞뒤를 자세히 살펴 본 사람들이 아니라 그저 구경 삼아 따라 나온 사람들, 앞뒤를 가려보지도 않고 제사장들과 그 무리들이 심어준 사람들의 그 선동, 저 사람은 죽어야 돼, 예수는 십자가 못 박아야 돼 라고 하니까 흥분해서 같이 소리 지르는 무리들, 이들 마음 가운데는 어떤 울화가 있었어요. 울화, 분노가 있었습니다. 이게 누굴 향한 것인지는 다, 다 다르겠지만 다 말 못한 분노가 마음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그들의 분노가 선동을 하니까 그 분노가 예수를 향해서 폭발한 거예요. 폭발한 겁니다. 마태복음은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빌라도 가로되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느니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내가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아, 용감무쌍하죠. 이 구절이 나중에 히틀러에게 유대인 육백만을 학살당하는 빌미의 구절이 되기도 해요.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그랬다는 건 아니에요? 예수를 죽인 죄를 뒤집어 씌운 거예요, 후손들에게. 자, 성경은 이 왜 이 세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기록했을까요? 우리에게 반면 교사를 삼으라는 거예요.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요. 이 세 부류의 사람들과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조명해 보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렇게 자세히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자, 공의를 알면, 옳은 것을 알면서도 내 것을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는 빌라도는 혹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거죠. 천국과 영생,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다 알아요. 그러나 현실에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선택하기보다도 나의 작은 유익을 택하는 우리는 빌라도다 하는 거죠. 교회 와서 예배드릴 때는 교인, 문의는 교인이에요. 십자가 사건을 묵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현실에서는 나의 이익과 나의 유익과 이게 먼저고 때때로 불의를 선택을 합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부정을 저지르고 거짓말하고 자신의 권한과 권리는 조금도 포기할 수가 없어요. 자신의 유익이 조그만 손상을 당해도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유익만 손대지 않으면, 유익만 지켜지면 불의를, 불의를 보고도 방관합니다. 만일 그렇게 살았다면, 진실로 그렇게 살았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바로 빌라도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를 죽음의 자리로 내몬 빌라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모습을 지적하십니까? 그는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도 제사를 집례하면서도 누군가를 향해서 증오의 마음을 풀지 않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서조차도 내가 싫어하고 증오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습니까? 만일 여러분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집중된 증오가 자리 잡고 있다면 여러분 바로 그날 예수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라고 군중을 선동질했던 제사장들입니다. 내가 미워하는 마음으로 은근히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사람들 앞에서 깎아내립니다.
기회만 있으면 그에 대한 험담을 늘어놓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바로 그 제사장들입니다. 군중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앞뒤를 알아볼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흥분된 상태로 살아가요. 사람이 이 우라로 붕 떠 있어요. 마음 깊은 곳에 분노가 있고 자신의 분노를 표출하지 못하고 눌러놓다가 표출할 때가 없는지를 보는 거죠. 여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였습니까? 이렇게 막 다 마음속에 울분을 가지고 이렇게 온, 온 거예요. 누군가에게 쏟아볼 분노를 갖고 사는 사람들. 그래서 어느 순간이 오면 앞뒤를 생각하지 않고 누군가를 선동질하면 자신들의 얼마나 지금 큰 죄를 지은지도 모르고 그냥 소리치는 거예요. 아, 그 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죠. 생각 없이 살아갑니다. 도대체 묵상할 줄 모릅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남을 비판하고 끌어내는 그 일을 함부로 행합니다. 내 화만 풀면 끝이야. 십자가는 우리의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난 이 포장된 무늬 말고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우리의 죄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십자가 앞에 나와 우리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는 단 한순간도 의롭게 살 수 없는 자신의 죄성을 직시해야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철저하게 타락한 자신의 모습을 목격하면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나를 발견하면 자신의 죄 때문에 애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애통하는 마음 가운데는 내 안에 이런 더러움 때문에 애통하는데 내가 어떻게 남을 비방하고 험담할 수 있어요? 못합니다. 왜? 애통해서 못해요. 자, 우리 이렇게 애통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케 해주십니다. 바울이 그 일을 겪었던 사람이에요. 그래, 그 늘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바울이 다른 보다 죄, 다른 사람은 죄를 더 많이 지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런 나름 의롭게 산 사람입니다. 그렇죠? 십자가 앞에 자신을 보기 전까지 그랬어요. 내가 가장 의로운 줄 알았어요. 남을 늘 깎아내리고 정죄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옥에 가두기를 좋아했고 의인 스데반 돌로 쳐 죽인 일에 가담하면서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십자가 앞에 딱 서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죄인의 괴수로 보이는 거예요. 이 깨달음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는 내가 누군가를 보여주는 렌즈입니다. 십자가의 렌즈를 통해 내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십자가의 렌즈로. 십자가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또 한 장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지금 결정적 순간을 맞이한 거예요. 십자가에 그냥 매달려 계십니다. 여러분, 그 갈보리 동산의 언덕을 상상하는 계절이에요. 그 고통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 했다고 전해집니다. 요한은 본인이 생생히 기억했던 세 마디, 가슴 울렸던 세 마디만을 기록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이 뭐죠? 이십칠 절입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주님 마지막 극한 고통의 순간에서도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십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나 아닌 주위 사람들을 향한 배려, 걱정하며 돌아가셨어요. 살아생전에 주님은 항상 이 땅에 늘 다른 사람을 위해 사셨습니다. 열두의 혈루병 걸린 여인, 모든 사람이 멸시받은 여인을 배려해 주셨고 주목하셨고 또 많은 환자들을 돌보셨고 남편을 다섯 명이나 다섯 명이나 바꾸면서 살고 있던 그 한 여인, 그러나 정작 결혼조차 하지 않았던 그 여인을 찾아가서 사마리아 우물가로 직접 찾아가셔서 그녀를 구원하시고 목마르다는 생수를 주시고 그녀를 의롭게 하십니다. 자기를 따르던 수제자 베드로가 자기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갈릴리 바닷가로 새벽녘에 찾아가셔서 그 새벽에 대화하며 그를 너 나를 사랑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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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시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거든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무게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신 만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요한은 이 말씀에 주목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이십팔 절입니다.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질 줄을 아시고 성경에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I'm thirsty. 주님이 길게 말씀할 힘조차 없으셨어요. 외마디였어요. 성경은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 당한 고난, 고통을 이 단어를 써서 한마디의 단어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목마르다 내가. 여러분 지금 주님은, 주님은 지금 연기하시는 것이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고통과 능력을 다 감내하고 참고 계신 것도 아닙니다. 그 순간만큼은 가장 약한 인간, 우리와 똑같은 인간, 우리가 느끼는 그 모든 고통을 다 당하셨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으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외치셨겠습니까? 그 고통의 정점에서 요한은 한마디를 기억한 거예요. 내가 목마르다. 이건 레토릭이 아닙니다. 진짜 목마르신 거예요. 주님의 고통은 현실적인 것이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너무나 목이 말랐어요. 그게 막 타는 목마름이 엄습한 거예요. 예수님의 그 고통은 바로 우리의 죄 성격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이렇게 현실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는 하나님의 팔짱을 끼시고 보좌 위에서 말씀 한마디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죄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생각하고 저지른 죄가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제이 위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 하나님이 입을 무력하게 목마르다 외치게 만들었던 것이다. 그래 우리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의 무게를 봐야 됩니다. 내 범한 죄의 아픔과 형벌이 얼마나 무겁고 무서운 것인가를 보셔야 됩니다. 구약시대에 수많은 수없이 희생된 양의 피로도 부족해서 하나님 마침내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사야는 이 고통을 미리 내다보고 이렇게 예언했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같이 읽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그분의 찔림, 그분의 상하심, 그분의 그 험한 채찍에 맞으심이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 한마디에 다 녹아있어요. 세 번째, 요한은 이렇게 또 기록합니다. 세 번째 말씀 삼십 절입니다. 예수님이 신포도주를 팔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헬라어 한 단어입니다. 직역하면 다 갚았다, 다 지불했다는 회개 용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갚고 구원을 이루신 겁니다. 다 갚았다. 이제 더 이상의 대가, 더 이상의 지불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구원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벽하게 다 지불하고 이루셨다. 과거에 지은 죄뿐만 아니라 오늘의 죄, 미래에 지을 모든 죄까지 예수님은 그날 십자가에서 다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날 십자가 앞에 모인 우리와 무리들과 얼마나 대조가 되는 삶입니까? 빌라도와 제사장들과 군중은 이 땅의 안위를 추구하고자 진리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마음으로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냥 종교 생활을 했을 뿐입니다. 종교 생활.
종교인. 그들에게 항상 최우선 순위는 항상 나예요. 나의 유익이에요. 이것이 그들의 모습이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생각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죽는 순간까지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사랑의 마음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옆에 달린 강도도 기억했잖아요. 그리고 그 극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십자가의 고난의 정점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정말 십자가의 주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정말 주님은 우리 인생의 마스터, 주인이심이 맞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예요? 여러분의 신앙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들에게 교회 공동체는 무엇입니까? 신앙과 교회라고 하는 것이 내게 조금 고통을 주어도 나하고 조금만 생각이 달라도 팽개칠 수 있는 액세서리 맞습니까? 액세서리입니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십자가의 계절입니다. 봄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무엇을 보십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새롭게 눈 떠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눈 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롭게 보는 새로운 봄이 여러분 가운데 다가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 그 사랑의 길을 따라 걸어서 하나님 허락하시는 십자가 너머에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풍성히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계절입니다. 새로운 봄의 계절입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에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사랑의 눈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이 거룩한 계절이 새로운 봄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깨달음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능력이 되는 계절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 찬양합니다.